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요 킹피스고요. 저희가 지금 뭐 칼을 여러 개를 쓰고 있는데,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뭐 이거 고대 삼도류 같은 경우에도 각성을 해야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각성을 하기 전까지는 다른 검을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른 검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물론 gem도 계속 모아서 빙빙 각성도 해줘야 되기는 하는데, 오늘은 오, 다른 검을 얻으려고 그러는데 이거 왜 이렇게 멋있냐 얘들아? 슈퍼 사이어인이야 뭐야? 그 검 중에 그 무슨 멜로디 검인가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검을 얻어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젯밤 카도 오토 돌려서 4개! 야, 오토 돌렸는데 4개밖에 못 모아? 반성하도록. <laughs> 드랍률이 2배가 있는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제대로 못 모았네. 근데 어쨌든 4개가 생겼죠? 그렇다면 바로 카이도 갑시다. 얘들아, 카이도 4마리면은 gem이 20개입니다. 야무집니다. gem 20개는 못 참지. 뭐야? <laughs> 아, 뭐가 막 뱀처럼 꿈틀대면서 가길래 깜짝 놀랐네요. 일단 카이도 4마리 잡고 그 다음에 새로운 칼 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카이도 구슬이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구나. 소환해요. 오케이. Hello 카이도. 아, 좋은데 얘들아? 아니 사거리가 되게 기네. 아, 이게 막상 보스 잡을 때 보니까 이 사거리 긴 게 확 체감이 되네. 어제 그냥 각성만 하고 끝났잖아 얘들아. 여기서 드래곤 비닐 나오면은 용조각 각성 재료니까 모아주세요 라고 하네요. 예, 일단 오잼 nice. Dragon 비닐도 나이스. 자, 두 번째 카이도 갑시다. 아, 빙빙 쓰다 보니까 데미지가 센데 얘들아? 아, 이게 내가 그냥 스킬만 딱 봤었을 때는 아, 이게 뭐지 했는데 아, 되게 좋네요. 빨리 나머지도 각성하고 싶다. 오케이, 오잼. 카이도 구슬은 한 개는 아껴두라고 하니까 한 개 일단 아껴두고 한 마리 더 소환합시다. 이렇게 해서 카이도 대충 3마리 잡았는데 gem 113개. 야무지구만. 근데 나랑 노래검 얻으러 가실? 아폴로. <laughs> 그거나 그거지. 아이, 야, 아폴로가 노래검이지 뭐. 에? 그래, 이거 얻으러 간다. 아니 동희씨, 저 카도 먹으러 왔는데 카도가 뭐죠? 전 카도라는 걸 모르겠는데요. 카이도는 알아도 카도는 몰라요. <laughs> 아폴로가 좋다더만. 어쨌든 고3각 가기 전까지 그걸로 사냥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걸어간다, 날아간다. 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꼬리 디테일이 좋네요. 오, 어제는 신경을 못 썼어. 이 꼬리랑 그 날개 쪽을 신경을 못 썼는데 이 얼음이 느낌도 나면서 그 깃털의 느낌도 나는 약간 디테일이 좀 살아있다. 아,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이쁘네요. 오케이, 아폴로 딱대, 사무라이 딱대. gem 주는 건 무조건 먹어야 돼. gem은 못 참아. 어이 조로 브라더, 날 죽이다니 용서하지 않겠다. 피가 없어, 피가 없어. 나무로 피신. 오케이, 오잼. 자자, 그럼 여러분들 다시 노래검 얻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배 너무 느린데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뭐야, 큰 배는 안 되죠? 쓰고. <laughs> 응, 침몰이요.
<laughs> 응, 입에도 침물이요. <laughs> 불꽃의 추진력과 새의 추진력을 이용해서 날아가는 이게 제 비장의 기술 불새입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이쯤 되면 나와야 되는데 슬슬. 아니 왜 나한테 나와야지 왜 얘가 뜨는 거요? 아, 아폴로 뜨면 해왕소환함. 보통 이러면 나오더라. 히드라 안 되냐고? <laughs> 아폴로가 히드라의 가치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엔. 해왕 뜸! 해왕 뜸! 응, 아무도 안 속죠? <laughs> 진짜네요. 예. 왜 이게 진짜지, 얘들아? 아니, 당연 어그로인 줄 알았지. 해왕이 왜 나오는 거야? 아니, 아폴로검 왜 안 나오는 거고? 지금 거의 아폴로 한 50마리 죽였습니다. 이제 나올 때 됐어요. 두 번째 해왕이라고? 아, 그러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지. 형, 나 이제 너구리 먹을 건데 마지막 질문. 질문해봐. <laughs> Q&A 아닙니다. <laughs> 아, 뭐였지? 까먹음. <laughs> 아니 질문을 까먹으면 어떡해. 5만 기념으로 얼공 해달라고 하고 Q&A 해달라고 하고. 아, 얼굴은 잘생겨서 안 됩니다. 해왕은 무라마사지. 아, 뭐야, 깜짝이야. 아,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래요. 딜 19만. 아, 빙빙 쓰면 쓸수록 괜찮네. 아, 해왕 컷. 무슨 상자예요? 아이, 똥상. 오! 낫이다! 라고 할 뻔. 님들 음악검이나 얻으러 갑시다. 형, 사진 찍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찍으세요. 근데 나랑 생긴 게 비슷하시네요. 헉, 도플갱어? 그런 말이 있죠, 여러분들. 도플갱어를 만나면 둘 중에 한 명은 죽는다. 아니, 얘들아, 왜 음악검이 나만 안 나오냐? 그 불량식품 중에 아폴로라고 있는데 이 친구 불량식품이네. 님들 해왕 떴어요. 야야야, 해왕 떴어, 해왕 떴어. 아니, 누가 방금 마법진으로 <laughs> 몬스터 소환했냐? 아, 그거 신비 아파트라고요? <laughs> 아니, 라떼는 학교 괴담이야. 신비 아파트는 1도 안 무섭습니다. 학교 괴담하고는 그 급이 달라, 얘들아. 얘들아, 해왕이나 한번 잡고 오자. 기분 전환해야 돼, 이거는. 아니, 아폴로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안 되겠어. 이거는 해왕 한번 싹 잡아가지고, 예, 야무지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슨 상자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왜 해왕은 똥상밖에 안 줘. 자, 다시 멜로디 가자, 얘들아. 멜로디 왜 안 나오냐? 야, 나한테 자꾸 해왕 소환해달라는 친구들, 너희 그러다가 내가 진짜 강해져서 혼내준다. 빗빗 먹으면 잘 나온다고요? <laughs> 뭐야, 누가 히드라 소환했어요? 누구야? 야, 누가 소환했어? 아, 내가 하려고 했는데. 아, 몽키 매직 나이스. <laughs> 아, 형 로벅스 많이 충전해놨는데 내가 하려고. 아, 할줄 몰랐지, 얘들아. 자, 갑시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우릴 날릴 생각하지 말라고. 이미 날라갔죠? 이 사람 왜 안 날라가냐? 잘 가세요. <laughs> 이겼다. 동희 인성 논란이라뇨. <laughs> 내 배라고.
누구야? 누가 몸통 박치기 한 거야? 같이 가요, 동희님. 네, 타세요. 떨어져라! 떨어져라! 이 사람 왜 안 떨어지지? 타세요, 님들. 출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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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예! 예! 이 사람만 살았네? 이 사람, 저 컵라면의 위력이야, 저거는. 야, 오니까 히드라가 피가 많이 달아있습니다. 아주 나이스고요. 아, 빙빙 사거리 진짜 길다, 얘들아. 히드라 얼려버리는 동이폼 미쳤다. 이게 바로 나야. 어이, 힐 좀! 너도 피가 없구나. <laughs> 오오오, 죽었죠? 아니, 이거 맞아요, 여러분들? 히드라? <laughs> 이거 맞는 거예요? 지금 왜 저러는데요, 저거? 이 자식이 패왕색 팩 임마. 저 힐 좀요. 감사합니다. 뭐야. 쓰러뜨렸나? 아, 맛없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125개 시기술. 와, 그 다음 거는 250잼. 마지막 하나 남았다. 얼음을 마서. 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와우. 형님. 어잉. 대충 7분 뒤에 불빛 업데이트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하지만 아직 음악검을 못 얻었다. 아오키 동의폼 미쳤는데? 자, 가자. 이제 뜬다, 얘들아, 음악검. 근데 여러분들 250잼 어떻게 모으지, 이제? 그것만 모으면 되는데. C기술 데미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아, 근데 벌써 죽었네요? 근데 이거 C기술도 막 맞는 상대가 커질수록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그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지? 와, 9600이요? 왜 약해졌냐? 아, C기술 데미지 약해졌는데, 얘들아? 예, 싸움 났다, 싸움 났어. 이때 편안하게 보스나 잡죠, 저는. 야, 이거 왜 안 나오냐, 진짜, 얘들아? 내가 볼 때 약간 버그 걸린 게 아닌가. 예, 조심스럽게 생각을 솔직히 해봅니다. 이거 진짜 안 나오네요. 아, 근데 보스가, 저기요! 보스가 녹아요! 보상을 못 먹어요. <laughs> 진짜 안 나오네? 아닌가, 사실 떴나? 어림도 없구요. 아, 아폴로 포기? 포기할까, 얘들아? 아니야. 아, 내 사전에 또 포기란 없어야 되는데. 그럼 받으세요. No. 받으면 큰일 남. 근성을 가지고 go go. 오케이. 조금만 더 해보자, 얘들아. 아니, 도플라밍고 안경도 나왔는데 요것도 나올만해, 여러분들. 님 떴어요? 아, 부럽다. 왜 나만 안 뜨는 거니? 그리고 왜 보상이 안 받아지는 거니? 라이트. 못 먹겠다, 얘들아. 예, 한 방에 죽어가지고 지금 계속 아이템을 못 먹은 게 한 10번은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사진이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은 현재 1시간 반째 아폴로를 잡고 있지만, 예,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형, 나 떴어! 아폴로 뜸! 나만 안 나오냐? 하지만 근성! 근성, 여러분들 근성!
아! <laughs> 나이스! <laughs> 근성은 승리한다! 근성은 승리한다! <laughs> 예. 아, 이런 느낌이구나. 와, 멋있다, 얘들아. 멋지다, 멋져! 스킬 한번 봐볼까요? Z. 오! 뭔가 부는데, 입으로? X는? 뭔가 싹 야무지게 베버리는 것 같습니다. 데미지도 한번 볼까요? Z는? 아, 8300이요? 아, 아니구나. 두 번 튕기네. 어? 세 번? 13,000? 아, 콩콩인가봐요. 생각보다 많이 튕겨서 맞네, 얘들아. 자, 그 다음에 X는요? 오, 14,000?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옆구리에 차도 멋있네, 얘들아. 칼집도 멋있고. 리코더 아닌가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근성으로 아폴로검 얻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아, 내일은 또 어떤 아이템을 얻어봐야 될지 또 기대가 되면서 또 잼도 또 여러분들 한참 많이 모아야 됩니다. 예, 아직 멀었죠. 어쨌든 화이팅!